주차장은 이 앞에도. 안녕하세요. 행동하는 임장 액션 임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쪽으로 빌라 임장을 하러 가고 있어요. 일요일이고요. 빌라를 세 군데를 어제 검색해가지고 상권 분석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일요일 날은 부동산이 거의 많이 닫아요. 그래서 부동산 임장은 조금 힘들죠. 주말에 부동산 많이 쉬더라고요. 근데 집 보러 가는 사람들이 일요일날 많이 볼 것 같은데 또 그것도 아닌가. 어쨌든 일요일은 많이 문 닫더라고요. 그래서 재미나게 오늘 임장을 볼 거고요. 마음에 들면 권리 분석 좀 더 디테일하게 해서 이제 경매 들어가 보려고요. 오늘 현장에 나와 있고요. 물건은 SK 프라임입니다. 여기에 지금 건물에 4층 403호고요. 건물 외관 한번 볼게요. 주차 하나, 둘, 셋, 넷, 다섯. 햇빛이 지금이 오전 11시 10분인데요. 햇빛이 잘 들어오네요. 이쪽이 동쪽인가? 햇빛이 너무 잘 들어오고 괜찮습니다. <clears throat> 빌라 사이에 있어가지고 또 조용하네요. 뒤쪽에도 주차 한 대가 가능한 것 같은데 여기는 다른 지역인 것 같아요. 뒤쪽도 햇빛이 잘 들어오네. 저기도 거실 같은데 양쪽 거실 하나, 하나, 둘, 세 개, 네 개인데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오늘 물건지는 여기 4층 건물이에요. 4층 건물에 저기 테라스까지 있어서 포함이고요. 정면으로 보이는 저기 이제 거실 view네요. 거실 view, 이쪽이 작은 방, 이쪽이 작은 방, 뒤쪽이 이제 안방 view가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 저 에어컨이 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안방하고 이제 테라스까지 있어가지고 세탁을 한 후에는 이쪽에 잘 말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해가 저쪽에서 떴으니까 해가 이쪽에 지겠죠. 그때 오후에 이제 햇빛이 잘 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앞쪽이 뭐 막히는 데가 없기 때문에 이쪽도 햇빛이 뭐 물론 너무 잘 들어올 것 같고, 이제 약간 이쪽에 마주보는 느낌이 있긴 하네요. 그죠? 양 옆에 모던 파크비라고 마주보는 view긴 합니다. 아까 지금 보니까 지금 에어컨이 하나가 있고 실외기가 이쪽에도 하나 있었거든요. 에어컨은 두 대가 있는 걸로 지금 생각이 듭니다. 저기 에어컨 실외기가 있거든요. 주차장은 이 앞에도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주차를 다 할 수 있고 겹치기 주차장은 아닙니다. 한 대 한 대씩 각자 주차 구역이 있는 걸로 판단이 되고요. 또 재활용도 잘 되어 있네요. 일반 쓰레기 재활용 깔끔한데요. 여기서는 입주민들이 흡연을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물건지가 403호인데 403호가 있네요. 403호가 여기 이쪽에 있네요. 그렇죠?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입주민들 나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그 다음에 우체통 잘 있고요. 우층 건물에 이제 4층이기 때문에 방수 걱정은 좀 없지만 이게 테라스가 외부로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303호가 확인을 해봐야 될 거예요. 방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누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주위에 보면 좀 빨간 벽돌이 있죠. 빨간 벽돌은 좀 오래된 건축물이 있다는 건데 다 보시면 빨간 벽돌입니다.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제가 등기부등본을 확인하진 않았지만 좀 외관상 그래도 준신축에 포함된 것 같고요. 엘리베이터도 있고 희소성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쁘진 않습니다. 주위에 다 노후된 빌라가 많이 있어요. 지금 보면 빨래도 말리는 게 좀 보이는데요. 이런 희소성이 있는 건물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이 빨래 같은 거나 간단하게 고기 같은 거 구워 먹을 때 밖에서 먹는 거 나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준신축. 지금 보니까 2019년 됐으니까 지금 한 5년 차인데요. 다들 주말이라 쉬고 있나 봐요. 우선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고요. 이제 부동산 가서 시세 한번 파악하고 입찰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가려고 했는데 마침 또 입주민이 나오셔가지고 아이고, 403호 확인을 하고 가야겠죠? 엘리베이터가 좀 작네요. 엘리베이터 한 6인승 정도 돼 보이는데, 그죠? 정면 맞아요. 정면 맞고 이쪽으로 했을 때 이렇게 누수 같은 거 없어요. 계단 깨끗하죠?
계단 청소도 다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CCTV도 다 있고 엘리베이터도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된 느낌입니다. 이제 두 번째 물건지가 왔습니다. 오늘의 물건지는 화이트 팰리스고요. 지금 주차를 하고 왔는데 주차 공간이 겹치기 주차가 아니고 일자 주차입니다. 괜찮죠? 이쪽으로 들어와서 겹치기 주차 아니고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대 충분히 주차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현재 거주자가 살고 있지 않아 가지고 301호에 우편물이 엄청나게 쌓여져 있어요. 요금도 많이 밀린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평면도로 봤을 때는 보시면 여기에요. 이쪽에 3층입니다. 지금 햇빛이 엄청 잘 들어오죠. 지금이 오전 12시거든요. 12시 햇빛이 제대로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저쪽이 거실, 방 두 개 제대로 들어가고 있죠. 햇빛이 너무 좋네요. 주차는 이쪽으로 들어와서 여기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뒤쪽으로도 햇빛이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요. 뒤쪽도 사실 벽뷰는 아니네요. 이쪽으로 높이가 뻥 떠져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요. 3층도 나쁘지 않죠? 햇빛이 잘 들어갑니다. 바로 앞에 도로가 있네요. 큰 도로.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와도 되겠네요. 차가 큰 도로에서 진입을 해서 바로 우리 물건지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면 저렇게 CCTV도 이렇게 있고 안에 CCTV가 있어서 방범이 괜찮게 되어 있고요. 들어가자마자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지금 화면으로 잘 안 보이겠지만 엘리베이터가 바로 있어가지고 이동하기 쉬울 것 같아요. 또 간혹가다 한 계단 올라가서 엘리베이터가 있는 데가 있거든요. 그 빌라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주차장도 깨끗하죠. 관리비를 내고 관리를 하는 빌라예요. 그죠? 지금 계량기를 보면 우리 물건지에서 이제 약대 초등학교가 걸어서 한 5분 안에 갈 수 있는 입지예요. 주위에 괜찮은 뭐 빌라도 있고 좀 뭐 빨간 벽돌 빌라도 있고 다양하게 빌라가 형성된 빌라 그 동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지금 보니까 실외기가 있는 거 보니까 에어컨은 놓고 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우리 물건지가 여긴데 초등학교 여기예요. 뭐 걸어서 1분이네요. 걸어서 1분 만에 초등학교에 배울 수 있는 그 학세권이에요. 학세권. 그죠? 초등학교 자녀분이 있는 분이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지금 주위에 부동산을 좀 더 돌면서 권리 분석은 해야겠지만 뭐 초등학교도 있고 햇빛도 너무 잘 들어오고 사실 또 너무 역세권의 빌라면 경쟁률이 너무 심해가지고 낙찰받기가 좀 어려운데, 이런 물건 같은 경우는 좀 애매한 게 괜찮거든요. <laughs> 가격도 좀 입찰가도 높지 않고, 주위에 공장단지가 많아가지고 여기에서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데에 또 집을 얻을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는 주위에 식당이 좀 많이 있어요. 미용실도 있고 고깃집도 있고 뭐 곱창집도 있고 횟집도 있고, 그 다음에 편의점 24시간 편의점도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새벽에 나와서도 충분히 물건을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물건지에서 부천 세무서까지는 걸어서 한 5분이고요. 그 다음에 가장 가까운 역이 신중동역인데 걸어서 한 15분 정도면 갈 것 같아요. 그쪽에 이제 고등학교도 있고 뭐 아파트가 많아가지고 인프라도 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또 저희 물건지 바로 옆에 그 행정복지센터도 있네요. 병원도 있고 다니엘 종합병원도 있고 해올 뭐 요양병원도 있고 이룸병원도 있고 바로 코앞에 있습니다. 내부 들어가 봐야겠지만 입주민들이 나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겉에서 봤을 때는 오늘 뭐 충분하게 입찰해서 들어갈 수 있는 빌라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물건지 왔고요. 바로 앞에 보이는 스타파크힐 4층 401호예요. 지금 보면 도로 앞에 바로 이어져 있는 빌라고요. 저쪽 401호가 아니라 뒤쪽인 것 같아요. 우선 엘리베이터 타고 가봐야겠지만 뒤쪽으로 확인이 됩니다. 우선 앞에 대형 아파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 학교가 있어요. 초등학교인지 모르겠네. 전 중학교 부천 중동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역까지는 가장 가까운 역이 중동역이 있고요. 걸어서 한 10분 안에 중동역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도로에서 바로 이렇게 진입할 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개찰구 맞죠? <laughs> 개찰구가 있고, 그 다음에 겹치기 주차 아닙니다. 그 다음에 바로 앞에 재활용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주차장은 되게 넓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도로 앞쪽이 아니라 이제 뒤쪽으로 알고 있거든요. 우선은 뭐 이따가 올라가 봐야겠지만 뒤쪽인 걸로 확인이 되고요. 우선 뒤쪽을 한번 봐볼게요. 벽뷰인지 아닌지.
벽뷰는 아닌 것 같아요. 뒤로도 4층인데 괜찮지? 2, 3, 4 보이시나요? 네. 앞쪽이 막히지가 않아가지고 거실인데도 충분히 햇빛이 잘 들어오고 나쁘지 않습니다. 시임판으로는 북향인 건 맞아요. 이 북향 맞죠? 이쪽이 북향인데 막힘이 없기 때문에 햇빛이 잘 들어올 것 같아요. 도로 앞에 그 나무가 <laughs> 많아가지고 이 가을이라 잎사귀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입주 관리비를 내고 관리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선 그렇다고 해서 뭐 지저분하진 않죠. 우체통 이제 택배함이랑 같이 있고요. 여기 고양이 밥이 있네요. 이거는 관리를 좀 안 한 느낌도 있거든요. 빌라 자체가. 엘리베이터도 바로 앞에 있고요. 관리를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확인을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저거죠? 저기 보면 2층, 4층 저기입니다. 나무가 딱 가려지네요. 괜찮죠? 뭐 어느 정도 생활 보호는 되니까요. 초등학교도 가깝고 중학교도 가깝고 그 다음에 대단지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인프라도 있을 것 같아요. 다 좋은데 뭔가 너무 그냥 나홀로 빌라 같은 느낌이 있어요. 대로변도 있고 아파트도 있고 초등학교도 있긴 한데 뭔가 이 집을 팔기 위해서는 좀 어떻게 팔아야 되나 좀 걱정이 될 정도로 조금 막막하긴 하네요. 근데 여기는 지금 방 3개, 화장실 2개인데 이쪽이 정면이지만 약간 뭐 햇빛이 잘 안 들어오고요. 이쪽이 옆면인데 햇빛이 잘 들어오고 우리 물건주는 뒤인데 뒤에 아까 보셨지만 뻥비잖아요. 가린 게 없잖아요. 햇빛도 뭐 북향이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한번 유찰 돼가지고 2억 7,500에서 1억 9,250만 원에 현재 최저가로 나와 있습니다. 11월 19일 날 10시에 입찰하면 될 것 같고요. 손품을 끝내고 현장 와서 돌았는데 그 세 군데 중에 그래도 제 마음에 가는 데가 있습니다. 그 빌라 같은 경우는 제 집에 가서 좀 더 디테일하게 손품을 팔고 그 다음에 이제 평일에 이제 부동산을 돌면서 권리 분석을 제대로 한 후에 입찰을 들어갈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어쨌든 오늘 행동하는 임장, 액션 임장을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빌라 임장하면서 또 소개해 드릴게요. 그러면 바이바이.